야, 딱 문제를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다 만나면 정말 짜증나죠. 이런 거. 별표 쳐놔. 오히려 아까 앞에 풀었던 거보다 이런 문제가 좋은 문제, 이런 문제. 뭐 공식을 갖다 활용하는 게 아니라 주어진 조건을 잘 이렇게 조작을 해서 일명 예를 뭐 추론한다라 그러지. 그러니까 대충 이게 값을 어떻게 구할 건지를 추론하라는데, 일단 이런 문제는 괜찮은 문제입니다. 야, 일단 여기 뭐 두 번째 줄에 나와 있는데 항등식이지. 일단 내비둬. 일단 이거 좀 이따가 뭐 이렇게 숫자 때려 넣는 거나 뭐 이렇게 미분하는 거 뭐 이런 걸 해야 될 것 같긴 해. 자, 일단 구하라는 게 뭔지 일단 보고 갑시다. 자, 평균 변화율인데 x의 값이 2분의 3부터 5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 구하래. 일단 식으로 쓸게요. 자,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될 평균 변화율은 x의 증가량분의, 숫자로 써도 되지? 5에서 2분의 3을 갖다 빼니까 2분의 7 분의 f의 5 마이너스 f의 2분의 3 값만 구하시면 돼. 분모는 일단 숫자니까 <laughs> 이것만 구하면 되거든. 이것만. 자, 그런데 저기 나와 있는 항등식을 봤더니 일단 a도 끼어 있어서 좀 짜증나는데. 자, 항등식이 일단 나오면 가장 먼저 일단 여러분이 해야 될 게 뭐라고? 숫자 때려 넣기죠. 자, 이게 fx 함수를 모르는데 a를 구하려면은 일단 왼쪽이 다 사라져 줘야 되지 않냐? 그럼 이제 x에다 뭘 넣을 거를 갖다 좀 고민을 해봐야지. 보이면 그냥 넣고. 여기서 지금 선생님 파란색 밑줄 친 부분이 같은 값이 나오도록 한 x값이 딱 하나 있지 않냐? x equal 얼마? 1, 1. 항등식에다 일단 x에다 1을 갖다 가장 먼저 때려 넣어야 돼. 그러면은 얘가 f의 1 마이너스, 아싸, 없어지지. 자, 그러면서 여기가 3 더하기 a가 돼서 a가 정확하게 일단 마이너스 3이 나온답니다. 마이너스 3. 아, 일단은 우변이 완성이 됐어. 그래도 문제야. 그래도 이게 어떻게 f의 5에서 2분의 3을 갖다 뺀 값을 어떻게 구할까? 자, 3x의 제곱에 마이너스 3x. 천천히 가는 거야. 일단은 f5 마이너스 f2분의 3이 뺄셈으로 나와야 되니까 둘 중에 하나를 무조건 맞추면 돼. 그러니까 여기다가 일단 앞쪽이잖아, 얘가. 얘가 동그라미가 5가 되는 값을 한번 넣던가 선택이야. 아니면 빼기 있는 여기에 있는 숫자가 얼마가 나오는 2분의 3이 3이 나오는 숫자가 넣던가. 정수 넣는 게 일단 편하니까 요 앞에 부분이 5가 나오도록 x에다가 3을 갖다 이렇게 대입을 해볼게요. 3, 3. 그러니까 때리는 게 아니라 보면서 하는 거지. 아, 얘가 5가 되던가 얘가 2분의 3이 돼야 되니까 편하게 일단 5가 나오게 하는 3을 갖다 일단 넣었단 얘기지. 그러면 여기가 f의 5가 되고요. 빼기. 그러니까 2분의 3이 안 나오지. 죽었다 깨어나도. <laughs> 근데 이렇게 되네. 메롱하고. 일단. 그 다음 여기 27에다 9 빼니까 18이네요.
그럼 그 다음에 또 생각하는 거야. 아, 그럼 이 새끼가 또 없어져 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 앞에 플러스 부분에 여기 동그라미가 얼마 나오나? 3이 나오도록 한 x값을 또 한번 넣어보면 되겠네? x에다 얼마 넣으면 되니? 2 집어넣으면은 요 앞에가 3이 나오지, 이렇게. 그러면서 나중에 더하면 이렇게 지워지잖아요. 이게 시그마 소거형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그러면 여기다 2를 넣었으면 여기가 또 아씨 안 나오는데? F2 나오네요 또. 근데 2를 집어넣으면 12에서 6을 빼니까 얼마야? 6인가요? 요렇게. 그럼 또 한 번 하는 거지. 누굴 또 없애? 마이너스 F2를 없애려면. 또 요 새끼가 2가 나오도록 한 X값 넣으면 되겠네. 그게 얼마야? 그게 2분의 3이잖아. X에다가 2분의 3을 집어넣으시면 앞에가 여기가 드디어 이제 2가 나오고 여기가 우리가 원하던 2분의 3이 요 뒤쪽에 이렇게 나오신다고. 굉장히 좋은 문제지. 자, 그래서 좀 이따 더하면 이제 이렇게 지워질 거예요. 10, 10. 그러면서 딱 요 두 개만 남지. 자, 그럼 뒤에다가도 일단 2분의 3을 넣어야 돼. 2분의 3을 제곱하면 4분의 9. 거기다 3 곱하니까 4분의 27. 빼기 2분의 3 곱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9. 어이, 답이 별로 계산이 좀 마음에 안 드는데요. 그럼 얼마? 4분의 9니? 됐죠? 자, 이거를 좌변끼리 우변끼리 쫙 더해주시면 됩니다. 더하면 24. 숫자가 왜 이래 이거. F의 5 마이너스 F의 2분의 3은 두 개 더하기 24 더하기 4분의 9네요. 그래서 계산하시면 4분의 96에다가 9 더하면은 105인가? 자, 요거 분자에다 얹어서 계산하시면 되지. 되실까? 자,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값은 4분의 105를 2분의 7로 나누는 거예요. 뒤집어갖고 7분의 2 곱하면 되겠네. 그래서 2에 15, 그러니까 2분의 15 정확하게 나옵니다. 됐지?